네, 적외선 체열 검사에서 상열하한이 진단이 되셨고 지금 안면홍조가 있으신데 이런 부분들은 한의학적인 방법으로 치료가 가능하십니다. 대표적인 한의학적 치료 방법은 한약치료입니다. 한약치료는 전신의 열순환 장애를 개선을 시키고 위쪽에 안면홍조뿐만 아니라 아래쪽에 찬 증상, 하한 증상도 같이 따뜻하게 데워주면서 전체적인 순환을 도와주는 한약치료를 통해서 가장 많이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내원을 하셔서 침치료를 통해서 전체적인 한열의 불균형을 맞춰줄 수 있는 침치료를 같이 더불어서 하고 있습니다. 치료기간은 일반적으로 한 달에서 길게는 세 달 정도 잡으셔야 되고요. 통원치료는 말씀드린 것처럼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내원하시면 좋습니다. 안면홍조를 일으키는 원인 질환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한의학적으로 접근했을 때 가장 첫 번째 원인으로 꼽을 수 있는 것은 상열하한입니다. 상열, 즉 위쪽으로 열이 뜬다는 말이고, 하한, 즉 아래쪽으로 찬 증상이 있는 인체의 비정상적인 순환 상태를 말하는 한의학적인 용어입니다. 어, 정확한 진단을 하기 위해서는 한의원에서 체온열 검사, 적외선 체열 검사를 통해서 진단이 가능하고 안면부의 온도를 직접적으로 측정도 가능합니다. 한의원에 오시기 전에 내가 상열하한으로 인한 안면홍조인지 확인할 수 있는 자가 체크리스트에는 수족냉증이 있는지, 아랫배가 찬지, 혹은 위쪽에 열적인 증상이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체크해보면 상열하한으로 인한 안면홍조인지 어느 정도 가늠이 가능하십니다. 물론 확진은 한의원에 오셔서 여러가지 검사와 더불어서 진단을, 어, 진찰을 통해서 확진이 가능하십니다.